저번에 자, 저번에 다음 말 계속이라고 했거든요.
얘들아 우리 얘들아 우리 노래 그래도 우리 좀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니 그때 삼
아, 이제
아니 여러분들 그 오늘은 좀 티비를 보면서
일차에 끝났나?
어, 좀 더 그 박진감 뭔가 긴장감 넘치게.
아, 일단 들어가세요.
긴장감 넘치게 뭔 티비 좀 틀어주세요.
아, 잠깐만요. 일단, 일단 삼 일차 넘어가면, 예, 가세요.
네. 십, 구, 팔,
도저히 안 보이에요. 도저히 그 인형이 안 보인다.
육, 오, 사, 삼,
여러분 찾으셨나요? 여기 다시 한번 찾아.
일, 영, 땡. 여러분! 무슨 일이? 뭐야? 찾았다! 야, 나 이렇게 일 초 만에 잡는 거 처음이야. 살 차지, 이제. 살 차시야.
예.
응?
의자라고 바보야.
아. 아니야, 소리. 어디야? 어디야?
저 고스피드
너무 안
여기 없는데.
아니 어떻게 실력
아니, 야야, 근데 어디 찾아봐도 다 없어.
뭐 어디에 있어?
어.
뭐지? 야, 일단은 이 판만 끝내고 일단 다시 들어가.
잘 자.
이번엔 저 꼼꼼하게 했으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삼, 이, 일, 영, 땡. 이번엔 내가 시간 충분히 줬어. 아, 근데 왜 못, 뭐야 이거? 이제 의자 안 통합니다. 의지. 뭐야, 뭐야? 뭐야? 뭐, 뭐 없네? 뭐 있지? 뭐 설치했지? 야! 말해! 뭐야? 뭐야? 아, 이거 사탕이야? 응? 이거 부엌인가? 소리 들었어? 어? 웃어? 맛있어. 웃어? 어딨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쉴드 친 거 아니냐고.
아니 나 이렇게 하고 있어.
여기 잡혔어요. 자, 오 일차 마지막.
아, 마지막.
아니,
마지막 힌트 줄게.
어디? 아니, 안 줘도 될 것 같아.
여선에서 여선에서 왔어.
아니, 안 줘도 될 것 같아.
여선에서 했어.
칠 차까지 있지 않아?
어.
아, 칠 일차라까지 이제 빨리 들어가.
십, 구, 팔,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데요.
육, 오,
안 보여.
영. 어? 스킬 한번 써주고, 스킬 한번 써주고. 근데 아무도 안 맞았죠?
여러분은 찾으셨나요?
누가 방금 말을 했노다. 누가? 어허? 어, 무서워? 어디냐? 나 다음인가? 어, 뭐야? 야! 누구야? 어, 뭐야? 어딨어? 뭐야? 안방인가? 응. 누가 방금 전에 순간이동 썼어. 야, 순간이동 없애. 저기 있어. 방금 전에 뭐 움직이는 소리 들렸어. 어, 뭐야 이거? 뭐지? 어? 숨소리? 뭐지?
에, 그랄라갈데 팔랄랄랄라.
죽어라. 죽어라. 뭐야? 봤어? 어딨어? 어딨어? 어? 어, 웃어? 한 명이라도.
어, 아!
누구야? 어, 잡았다.
오, 안 잡혔, 안 잡혔어, 안 잡혔어.
뭐야? 뭐야, 누구야?
응?
에이, 가야, 가야 돼. 아라라라라. 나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어! 야! 야, 여기 있다고?
아니, 야, 없어. 아, 우리도 힘들다, 이제. 아, 야, 칠 일차니까 빨리 가, 다시. 자, 우리 이제 기회는 일 일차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게 다 두 번 먹었지.
화이팅! 아니, 솔직히.
이제 육 일차야? 아, 그래, 나 진짜 어려운데 안 숨겨온데?
아니, 이지 모드라며.
야, 근데 있잖아. 왜 거기만 봐?
어? 네가 이쪽이라며.
여기.
그러니까 이쪽이라며.
여기.
아, 이쪽.
아, 그리고 이쪽에도 있을 수도 있어.
아, 알겠으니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영, 땡. 몇 쪽에 내가 있다 했을까? 뭐가 누구야? 누구야? 먼저 집을 먼저 봐야겠어. 뭐야? 음, 여기가 집이구나. 음. 정우라면, 아, 로, 로. 정로라면 있을 건데. 참고로 제가 만들었어요, 정로는. <laughs> 정로 뭔가 정전기나 로왕 같아가지고. 정로. 뭐야? 어딨어? 없어.
여기 따람쥐.
<laughs> 어? 정로?
여기 따람쥐.
누구야? 여기 다른 자한 사람 누구야? 누구야?
여기 따람쥐. <laughs> 아, 겁나 웃겨.
아. 아, 나 척추
여기 따람쥐. 여기 따람쥐. <laughs>
아, 뭐야? 뭐가 왜 이렇게 복잡해?
뭐야?
아.
어, 뭐야?
여기 다람쥐! 여기 다람쥐! 아니, 정우야, 왜, 왜 계속 잡혀?
아니 얘가 아니 얘 표정이 웃기다니까?
아니, 아, 다시 들어가세요. 아, 이번엔 시간 좀 많이 줘.
아니 진짜 이렇다니까?
아니, 오래 어.
그러면 십오 초.
이십 초?
아, 진짜 안 보인다. 없어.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서 엄청난 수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없는 게 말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말 없을 거다. 정우가 웃기다고 하니까 이까지 가랬음. 응?
아니 왜 나한테 따라오냐고! 얘
아, 정우야, 네가 왜 이렇게 못 숨어?
아니 얘가 자꾸 나한테 따라오잖아!
너가 웃잖아.
나, <clears throat> 나 웃음이 많은 편이야. 내가 해?
아, 웃으니까 이렇게 못. 야, 어디 있어?
막판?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야, 거긴 아니지.
여기에서 여기라며.
야, 여기에서 여기라며. 그리고 부엌이랑 어, 여기 거실만 된다 했잖아.
여기가 부엌이야?
야, 여기가 부엌이야?
여기 거실 아니야?
여기가 부엌이야?
여기 거실 아니야?
여기가 거실이야. 여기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는데 지금 여기가 거실이라고. 거실 지금 바로 여기 이게 이 이 이게 부엌, 이게 거실, 이거 여기, 여기 화장 화장
어?
근데 여기 있었어요. 여러분, 이건 이거 댓글로.
다시 해. 칠 일차 다시 해. 야, 댓글로 이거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거 좀 해주세요.
아. 아.
야, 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이거.
에?
아니 너무 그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럴까? 아, 그러면은 막게임으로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어, 그럼 들어가죠.
이번엔 오 일차.
이번, 이번에도 이승우 씨가 술래. 이번에는 좀 진짜 좀 쉽게 해주세요.
이번엔 내가 내가 이번엔 내가 폰으로 할래.
빨리 와.
야.
내가 폰으로 할래.
안 돼.
웃지 마.
아.
유튜버 테스트 리깅.
아니 그 아니 너무 승우가 이지 모드를 했는데 저거는 솔직히 화장실 아니에요?
야, 근데 이거 컴퓨터로 편집할 수 있어?
응. 근데 솔직히 댓글에 좀 화장실이라고 달렸으면 좋겠죠.
응. 너가
아니 솔직히 저건 아니지.
응. 화장실이면 좋지요.
아니 저건 아니지.
뭐,
맞죠? 자, 로한씨 잘할 수 있나요?
예. 예.
진짜로요.
아니요.
오, 목살.
진짜 아니요.
오, 오 돼지 목살. 야, 이렇게 해봐.
<laughs>
야, 이렇게 해봐. 아, 왜?
현타와요.
뭐가 현타와.
어? 작전 짜자.
장점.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얘 뭐야? 뭐야, 다 숨겼어? 다 숨겼어?
어, 생겼어.
오케이. 들어가. 십오 초, 십오 초.
주슈.
십오 초. 가세요. 응?
십오.
뭐지, 저건? 이걸 밟으라죠. 응. 더, 더. 또 여기부터 수색을 해야. 어디, 어디, 어디. 그냥 초반부터 바로 찾아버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죠. 아, 뭔가 빨리 숨기고 보니까.
어딨니? 오? 오? 처음부터 십이고. 아, 일부러 그래? 알아. 어딘지. 뭐야? 이거 과자. 오. 어? 뭐야? 뭐야?
누가 와다다다 와다다다다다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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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누구보다 빠르게. 나 메타. 뭐야? 뭐냐? 오케이.
아오씨!
누구야? 언제 누구였음? 없네. 막판이어서 그렇게 잘하신다. 상관없으니까 누구든 나도 빠르게 한다.
아니 뭐야?
왜 자기 혼자 다 쌌어요.
아.
자기 혼자 다 쌌어요.
어, 아직 아직 살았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웃긴데. 겁나 웃기.
어딨어? 어, 나 이거. 어, 눈 아파.
아니, 여기 없다.
어?
아니, 좀! 정우야. 아, 왜 자꾸 웃는데.
아,
아, 진짜, 퇴장. 아니, 로안이 진짜 이래도 되나? 어?
아, 웃겨.
로안이 주인공인데 이래도 되냐고요.
네. <laughs> 나 너무 웃겨.
아니, 진짜. 어?
정말 이 일차.
근데 너 숨겼어, 다시? 그래?
못 찾았어.
아, 근데 우리가 와야지.
어.
아, 또 칠 일차까지야?
아, 진짜. 야, 못생겼다고?
아니, 이번엔 삼 일차.
어.
이 정도면 되겠죠? 이게 일 배고 이게 영 점 오 곱하기인데 한 몇 정도면 잘 보이지? 아니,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도대체 하나도 안 보인다 말이야. 우리가 찾아본 데 다 찾아봐야 돼. 의외로 막 숨어가고 어디 간다대.
나지, 그렇지.
안다 다시. 안다 다시.
간지나는 유탄 예뻐? 음. 루안을 한번 찾아볼까요? 그건 아, 참고로 이름 나온 장면들은 다 이거 그 다 없애주시고요. 이거 혹시나 욕으로 보이면은 아닙니다. 이거 이름 없앤 거예요, 소리랑. 근데 이거 편집이 안 되면 망하는데?
아.
어? 누구야? 누구야? 누가 웃었어? 혹시 언더더시 한 사람 뭔가 어디인지 알 것 같지 왜? 나 어디인지 알 것 같아 진짜 언더더시. 아. 전 근데 이 친구 하나 눈살이 맞았거든요? 먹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가 달려! 달려!
아니 이거 하나 다 다치겠네. 여러분! 어 뭐야? 누구야? 누구야? 받아줘. 질문 하나만 해봐. 너희들 찾았어? 찾았어 먼저? 안 찾았다고? 오케이. 텔레파시가 통.
어디 있는 거야?
왜 저만 다쳐요? 아. 왜 님들?
근데 잠깐만.
여러분 왜 제가 설레는지 아세요?
제가 자꾸 저기 가니까.
모른다고요? 아니 왜 저만 다치는지. 아!
아, 튀어, 튀어.
내 차례였구나.
아니야, 튀었어.
너 왜 거기 있어?
튀었어.
라티아고사.
아니, 없잖아. 없어. 다 찾아봤어.
이제 일단 마지막 삼 일차.
어? 방금 전에 여기 열어봤음?
아니야, 아니야. 일단 가.
어?
일단 가, 일단 가. 응? 아, 일단 가! 일단 가세요.
일단 가.
오케이, 찾았어.
나 여기에서 그럼 야 어차피 내가 총 합쳐서 십 일이잖아.
빨리 가세요.
십 일이니까 그냥
야야, 근데 이거 문 닫고 와. 왜 자꾸 문 열어? 그럼 우리 그냥 들어가면 깨는 거다.
어?
망했는데? 잠깐만, 이거 해서 제 빡게 말 건데.
괜찮아, 괜찮아.
어? 아, 더, 제 더 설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 얘를 찾았어요.
일, 영, 땡. 한 명이라도 잡는다. 이거 피버 타임이야. 이제 십 일 정도 줬을까?
아, 뭐해?
아.
얘 눈을 뜨고 안 <laughs> 눈을 뜨고 왔는데요?
아니 아니 맞지? 아니 내가 플러스 삼 일이잖아.
야야, 야야야, 구독자들이 뭐라 하겠다.
나와. 구독자들이 뭐라 하겠어.
우리는 탈출.
마스크 너무 잘 쓴다.
아니, 저기 문 열려있으면 우리 그냥 들어간다.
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히어로.
들어가자! 아, 정우만 오면 되거든요. 아, 정우 진짜 텐트에 있어서 너무 멀리 올 것 같은데. 아, 정우야, 이제 텐트에서 나와도 돼, 텐트!
어, 거기네?
아니! 야, 근데 너 이거 자꾸 문 닫으라니까.
그러니까.
야, 그럼 우리 이렇게 들어올 수 있잖아.
그래.
바본가요?
근데 내가 먼저 닫긴 했잖아.
자, 이제 마지막 일 차입니다.
에?
아닌가? 몇 일차지? 아, 오 일차?
이제 이제 좀 그만하면 안 돼요?
아, 마지막, 마지막.
아, 그러니까 내가 플러스 삼 일차까지 줘가지고 끝났잖아 이제.
예?
제발.
지금 몇
끝났잖아.
분짜리야?
바본가요?
지금 몇, 이십일 분에 이십일 분?
자, 영상 길이가 너무 많이 길어져가지고 자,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결국엔 그래니 승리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참고로 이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해주시고요. 근데 저 다리랑 눈이
<laughs> 자, 마지막 인사는 로 역시 주인공인 로안이
아,
빠!
끝내겠습니다.
점프! 아이, 로바!
얼, 얼굴이랑 다 이거.
바이.